당신을 삼키는 목소리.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방울뱀입니다. 오늘은 글배우 작가님의 지쳤거나 좋아하는게 없거나 라는 도서를 읽어드리려 합니다. 제 마음에 와닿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몇 가지를 지금부터 읽어보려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방울! 죄송합니다. 우울함에서 벗어나기. 매일 똑같은 곳에 가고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장소에 있고 똑같은 걸 먹고 똑같은 사람들과 있으면서 똑같은 시간을 보내면 사람은 누구나 우울해진다. 내 삶의 모든 것이 같은 것으로 반복되는 일상이 될 때 좋다거나 즐겁다는 감정이 오랫동안 사라지면 사람은 우울해진다. 특별한 일을 꼭 겪지 않아도 새로운 것을 경험해보며 가보고 만나보는 시간과 용기가 필요하다. 새로운 경험이 나에게 얼마나 효율적인지 생각만으로 알기 위해 시도하지는 않고 계속 같은 생각만을 반복하면 더 우울감에 빠진다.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란 생각이 들기 때문이다. 새로운 경험을 찾아 나서기 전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는 사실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새로운 것을 해보았지만 좋지 않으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내 주변에 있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되기 때문이다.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았는데 좋으면 나는 우울감에서 벗어나 마음의 활력이 생긴다. 당신은 요즘 우울한가? 그럼 새로운 곳에 가보거나 새로운 맛집과 예쁜 카페를 가보거나 새로운 것을 해볼 시기가 온 것이다. 다가온 우울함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울함을 금세 내쫓기 위해 계속 우울해하지 말아야지, 왜 우울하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반복되는 일상에서 잠시라도 숨을 쉴 수 있게 시간을 내어 벗어나 볼 수 있기를 추천한다. 혼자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게 두렵다면 마음 맞는 친구와 함께 새로운 것을 해보는 것도 좋겠다. 그럼 우리는 경험과 함께 소중한 추억도 함께 쌓을 수 있을 테니까.
계속 걸어가세요. 당신이 걸어가는 길이 외롭고 아무도 바라봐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아도 당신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계속 걸어나가세요. 계속 걸어가다 보면 사람들이 좋아하고 내가 싫어하는 내 모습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가장 나다운 내 모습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동안 혼자서 묵묵히 많은 일들을 해결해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혼자서 모든 짐을 짊어지려 합니다. 학생이던 직장인이던 한 가정의 아버지이자 어머니도 나는 혼자 할 수 있어. 혼자가 편해. 내가 해결하는 게 속이 편해. 이렇게 생각하며 모든 것을 다 이겨내려 합니다. 어쩌면 이들에겐 옆 사람의 관심과 응원이 가장 필요한 게 아닐까요? 날씨가 많이 춥네요. 감기 조심하시고 방울뱀 항상 기억해주세요. 딸랑딸랑.